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뭐 할 거냐면요. 유튜브 닉네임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네, 먼저 구글 플러스가 있을 거예요. 구글 플러스를 먼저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잠시만요. 알림이 왔다. 네, 이걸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나중에 유튜브 닉네임 바꾸는 방법은 나중에 알려드릴 거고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누구지? 체리꽃님을 한번 홍보를 올릴 거예요. 체리꽃이라고 치시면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걸 눌러주세요. 저는 구독을 했고요. 이렇게 내려가면 이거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체리꽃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미니어처랜다. 죄송합니다. 유튜브에 댓글 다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이거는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제 친구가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일단 유튜브에 들어가시고, 저는 뭐 딱히 댓글 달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댓글을 별로 안 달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제가 방금 올린 미니어처 200 영상에 댓글을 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댓글 남기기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걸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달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임시 당발 날짜는 이렇게 하시고 댓글 다 사시고요. 다 적으신 후에 요 올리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왕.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댓글이 달리게 되죠? 네, 이상으로 끝났습니다. 네, 안녕. 그리고 이거 촬영하고 있는 폰이 제 폰이고 이건 제 폰 아니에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네, 김민서님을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러브소녀입니다. 오늘도 해피 데이 되시고요. 네, 오늘의 <clears throat> 주제는요. 일단 오늘은 스마트폰 거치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오늘은 대대손손 스마트폰 거치대! 주제는 이렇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의 거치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늘의 스마트폰 거치대는요. 그러면 스마트폰 거치대가 사라지니까 저거 직접 손으로 찍어야 되겠네요. <clears throat> 네, 제가 스마트폰 거치대를 사용하는 것은요. 이거, 그리고 이거 이렇게 두 개 합니다. 뭔지 진짜 오셨죠? 일단 이걸로요. 만약에 이게 네, 안녕하세요. 저 러버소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온 건 아니고요. 오늘 첫 화를 찍어보는데 처음이기 때문에 말실수를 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찍어보도록 할 건데 일단 저 파우치는 <clears throat> 이렇습니다. 오, 잘 안 보이네요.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파우치는 이렇고요. 일단은 이 정도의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체리꽃님은 홍보를 올릴 건데요. 요 댓글에다가, 여기 댓글에다가,
네, 안녕하세요. 체리꽃이.
네, 여기에 댓글을 달아보도록 할게요. 네, 댓글을 달았는데요. 저 모르고 체리꽃님한테 욕을 했는 거래요. 그래서 <laughs> 까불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욕해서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욕을 안 할게요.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네, 여기는 많이 올라왔는데 네, 이 영상을 지웠는데 잠시만. 이 딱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영상 삭제돼서 또 되는 거예요. 또 갑자기. 네, 그래서 이렇게 눌렀는데 갑자기 이거는 올렸고요. 요것도 올렸고 요건 안 올렸고요. 이거는 삭제, 삭제, 삭제했습니다. 그러면 세 개나 삭제는 두 개가 아직 세 개가 이렇게 남아있어서 완전 짜증났어요. <laughs> 네, 그러면 체리꽃님 유튜브 닉네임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네, 먼저 구글 플러스가 있을 거예요. 구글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뮤직 있는 데 있잖아요. 뮤직 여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 닉네임은 안 바꾸도록 할게요. 여기 단추 3개가 있어요. 등등, 다 등등 있는데 프로필 사진 수정, 표지 사진 수정, 이름 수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름 수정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꿀 적고 뮤직이라고 적으면 딱 꿀 뮤직이라 돼요. 네, 요거는 이름이고요. 요거는 성입니다. 성. 네, 그러면 네, 꿀뮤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